반갑습니다. 김프로바이크의 김재일입니다. 자전거쿠키 제삼십칠 편 세계의 자전거 대회입니다.
그랑뚜르는 영어로는 그랜드 투어, 즉 웅장한 여행이라는 의미이다. 십칠 세기 중반부터 십구 세기 초반까지 유럽 상류층 자제들 사이에서 유행한 여행 역시 그랑뚜르라고 불렸고, 자전거 그랑뚜르 역시 굉장히 긴 거리를 자전거로 주행하기에 그런 이름이 붙었다. 세계 삼 대 그랑뚜르는 뚜르 드 프랑스, 지로 디탈리아, 부엘타 에스파냐이다. 뚜르 드 프랑스는 매년 프랑스를 메인으로 이웃 나라를 걸쳐 열리는 멀티스테이지 레이스입니다. 칠월부터 삼 주간 열리는 이 대회는 인간의 인내를 시험하는 혹독한 대회로 약 삼천오백 킬로미터 정도의 거리와 다양한 지형의 스물한 개의 스테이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뚜르 드 프랑스의 역사는 천구백삼 년으로 거슬러 올라가는데 이십육 세의 자전거 기자 지오 르페브르가 스포츠 신문사인 로토의 판매량 촉진 및 자전거계 활성화를 위해 편집장 앙리 데그랑주에게 자전거 대회를 제안하며 시작되었습니다. 앙리는 지오의 아이디어가 마음에 들었고 그렇게 첫 대회가 십구 일간 진행되었습니다. 칠월 일일부터 십구 일까지 육십 명의 라이더들이 이만 프랑의 상금을 나눠 갖기 위해 출전하였고 이만 프랑 중 육천칠십오 프랑을 마우라스 게란이 가져갔으며 이 등인 루시안 포디어와는 세 시간, 이십일 등이자 마지막 라이더와는 육십오 시간의 차이가 났습니다. 육십 명의 출전자 중 단 스물한 명이 레이스를 마쳤으며 뚜르 드 프랑스의 거친 환경은 이때부터 쭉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초기의 뚜르는 현대의 뚜르보다 훨씬 힘든 것이었습니다. 참가자들은 프랑스의 비포장 도로를 고정기어 자전거로 밤낮 없이 달려야 했으며 일반 차량들을 피해가야 했고 심지어 다른 참가자들을 견제하는 팬들이 못을 깔아놓기도 했습니다. 첫 뚜르는 일반인들도 누구나 참가가 가능했습니다. 대부분의 참가자들은 자전거 브랜드의 이름을 따 팀으로 구성되었습니다. 개인 참가자들은 도로의 관광객이라고 불렸는데 그들은 개최자들에게 아무 요구도 하지 않는 조건으로 참가가 가능했습니다. 이들은 뚜르의 최고의 패셔니스트로 불리웠죠. 천구백삼십 년 이후부터 개인 참가자들은 참가가 제한되었고 도로의 관광객들은 대부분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일부는 앙리 데그랑주에 의해 만들어진 지역 사이클팀으로 흡수되기도 하였습니다. 야간 라이딩 또한 천구백사 년 두 번째 뚜르 이후로 금지되었는데 잘 보이지 않는 야간을 틈타 부정행위를 저질렀기 때문이죠. 그로 인해 스테이지별 거리는 감소했지만 그만큼 인내력이 강조되었습니다. 편집장 데그랑주는 그가 원하는 경주는 너무 힘들어 겨우 한 사람만이 완주할 수 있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뚜르의 거칠고 혹독한 환경은 대중들의 관심을 사로잡게 되었고 첫 경기인 천구백팔 년 이후 경기는 매년 개최되었습니다. 세계 대전이 있었던 두 번의 기간을 제외하고 말이죠. 뚜르의 인기와 명성은 점점 더 커지고 대회 기간은 연장되었으며 차츰 그 범위가 세계적으로 넓어지게 되었고 많은 라이더들이 매년 경주에 참여하기 시작하면서 뚜르는 유씨아이 월드 투어 이벤트가 되었습니다. 뚜르에 출전하는 대부분의 선수들은 유씨아이 프로팀들이라는 뜻입니다. 주최자들이 초대하는 몇몇 팀들을 제외하면 말이죠. 오늘날의 뚜르는 이십삼 일 동안 스물한 개의 스테이지에 걸쳐 진행됩니다. 뚜르의 코스는 매년 변경되지만 경주의 형식은 동일하게 유지됩니다. 모든 구간을 합산해 통합 누적 시간이 가장 적은 선수가 승리를 하는 방식으로 세 종류의 스테이지들로 나뉩니다. 첫째, 타임 트라이얼 스테이지. 공기역학에 최적화된 자전거와 구동계를 사용하여 선수 개개인의 기록으로 승부합니다. 둘째, 플랫 스테이지. 프랑스 외곽을 중심으로 달리는 고속 구간입니다. 셋째, 산악 스테이지. 피레네 산맥과 알프스 산을 중심으로 하며 뚜르의 가장 힘든 부분이기도 합니다. 모든 스테이지들의 시간이 기록되며 각 스테이지마다 이 점 기록이 누적되고 가장 낮은 총합 시간의 라이더가 경주의 리더로 선정되어 모두가 탐내는 노란색 유니폼을 입게 됩니다. 물론 각 스테이지의 피니쉬를 누가 하느냐에 따라 옐로우 저지의 주인은 각 스테이지마다 변경될 수 있지만 뭐니뭐니 해도 선수들 사이에서 최고로 여겨지는 저지는 바로 마지막 스테이지에서의 옐로우 저지인데 천구백칠십오 년부터 매년 파리 상젤리제에서 파이널 스테이지가 마무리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왜 옐로우 저지일까요? 원래 로토 신문사는 노란색 용지의 신문을 발간했기 때문에 뚜르의 초기 때 신문사를 홍보하는 방편으로 쓰였습니다. 하지만 마요존이라 불리는 옐로우 저지만이 뚜르에서 우승 시 주어지는 저지는 아닙니다. 물론 옐로우 저지는 종합 우승자에게 주어지기 때문에 그만큼 많은 관심이 쏠리긴 하지만 뚜르 내 다른 종류의 경쟁 부문에서 얻을 수 있는 독특한 우승 저지가 있습니다. 마요 베르 흔히 말하는 그린 저지는 최고의 스프린터에게 주어집니다. 폴카닷 사마광 저지는 최고의 클라이머에게, 화이트 저지는 이십오 세 이하의 종합 우승 선수에게 주어집니다. 이러한 특별한 유니폼 외에도 아홉 명으로 이루어진 스물한 개 내외의 팀은 모두 같은 색의 유니폼을 착용해야 합니다. 각 팀의 유니폼에는 선수를 후원하는 스폰서의 로고가 있습니다. 그 중에도 특출난 선수는 조금 다른 버전의 저지를 입는데요. 예를 들어 세계 챔피언은 자신의 팀 컬러를 착용하되 유씨아이 줄무늬가 들어가며 국가대표 챔피언은 자기 모국의 국기의 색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서로 각자 다른 저지를 입은 선수들이 달리게 되면 움직이는 형형색색의 무리인 펠로톤이 형성됩니다. 화폭의 그림 같은 프랑스 시골길과 산과 들을 달리는 펠로톤의 모습은 뚜르 드 프랑스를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스포츠들 중 하나로 만드는 한 요소입니다. 하지만 펠로톤은 그저 멋을 위해 존재하는 게 아니라 선수들의 에너지 절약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그 이유는 서로 그룹으로 뭉쳐 적절한 형태로 모양을 바꾸어 순풍을 최대한 활용하고 역풍을 최소화하며 난류와 측풍을 이용하기 때문입니다. Drafting이라고 알려진 이 전략은 라이더가 펠로톤이나 고도로 훈련된 그룹 사이에서 라이딩함으로써 소요 에너지를 사십 퍼센트까지나 절약할 수 있게 해줍니다. 그렇다고 이 전략만으로 뚜르에서 우승할 수 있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경주에서 좋은 성적을 내거나 우승하고 싶다면 무리에서 떨어져 나와 breakaway를 치고 앞질러가야 합니다. 팀이 비에이를 치고 앞으로 나가면 drafting 전략은 변경됩니다. Double paced line이라는 로테이션이 등장합니다. 여기서부터 팀 전략이 시작되는데요. 예컨대 비에이가 같은 팀의 라이더로 구성되거나 서로에게 위협적이지 않은 다른 팀과 구성되었을 경우 서로 펠로톤과 다른 경쟁자들로부터 거리를 벌리기 위해 협동을 합니다.
하지만 비에이에 들어오는 상대팀 선수가 라이벌팀 소속이거나 모두가 경계하는 선수라면 그 선수의 속도를 늦추거나 길을 가로막기 위해 협동할 수도 있습니다. 사실 뚜르가 개개인이 페달을 밟아 완주해야 한다는 점에서 개인 시합처럼 보일 수 있겠지만 종합 우승자가 우승할 수 있는 이유는 옆에서 욕심 없이 도와주는 팀 동료들의 몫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리더를 시상대에 세우기 위해 뒤에서 고생해주는 팀원들이 없이 선수 혼자 우승하는 일은 거의 벌어지지 않습니다. 팀 내에서 우승보다는 특기와 지원에 집중돼 있는 선수들, 즉 domestic들은 리더가 우승이나 완주를 할 수 있도록 팀 지원차에서 물이나 보급물을 가져다주는 일도 하고 peloton 전면에서 리더를 위해 선두를 서주거나 심지어 뒤처진 팀원을 데려오기 위해 산 밑까지 다시 내려가 제 페이스를 찾게 해주는 일도 합니다. 보통 비에이나 산악 스테이지 중 팀으로부터 뒤처진 선수는 매우 취약해져 있는 상태이며 braking, 소위 봉크라는 것이 찾아오기 쉽습니다. 봉크는 단순히 말해 체력이 완전히 소모되어 더 이상 나아갈 힘이 없는 상태를 말합니다. 이렇게 라이더가 봉크에 처하게 되면 체력이 급격히 떨어져 순위가 내려가면서 귀중한 시간을 잃게 되고 최악의 경우 경기에서 완전히 탈락될 수도 있습니다. 많은 뚜르팀 리더들이 산악 스테이지에서 봉크가 와서 역전패를 당하곤 합니다. 사실 뚜르에서 가장 흥미로운 장면 중 하나는 종합 우승을 노리는 두 라이더들이 서로에게 봉크가 오도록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압박하고 견제하며 산악 스테이지에서 서로 치열한 경쟁을 할 때입니다. 그 뜻은 뚜르에서 경쟁하기 위해서는 육체적으로 엄청나게 준비되어야 한다는 것은 당연한 얘기겠죠. 많은 전문가들은 모든 주요 스포츠 중 강도 면에서 체력 소모가 가장 많다고 평가하고 있으며 선수들은 스테이지 당 최대 칠천 칼로리까지 소모하게 됩니다. 일반인이 하루에 이천 칼로리를 소모한다는 점에 비하면 아주 놀랍죠. 심장 박동 또한 산악 단계에선 이백 비피엠 이상을 치솟으며 아주 위험한 한계에 도달하기도 합니다. 뚜르 우승자였던 미구엘 인두라인의 심장은 일반인들보다 오십 퍼센트 더 큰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분당 박동수가 이십팔 알피엠이었다고 합니다. 사에서 육 시간 정도 소요되는 경주의 마지막 스테이지에서 선수들은 평속 육십 킬로미터 이상의 속도를 유지하기 위해 엄청난 정신적, 육체적 피로를 극복해야 하며 경주의 마지막 오에서 십 킬로미터에서는 결승선까지 칠십오에서 팔십 킬로미터의 속도까지 가속해야 합니다.
육체적으로 준비되는 것은 기본이고 정신적, 육체적 피로를 극복하고 좋은 팀을 만나더라도 약간의 운과 엄청난 과감성까지 필요합니다. 뚜르 우승의 꿈을 악몽으로 바꿔놓는 많은 요소들이 항상 도사리고 있기 때문이죠. 예를 들어 함께 달리고 있는 백구십팔 명의 라이더들을 제외하더라도 많은 인원들 때문에 사고가 나서 무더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서포트 팀원과 보급을 실은 차량들, 뚜르 주최자들과 미디어까지 아주 긴 행렬을 형성하고 있기 때문이 다운힐은 언급할 필요도 없겠죠. 최대 시속 팔십 킬로미터까지 도달하며 하강하는데 아주 조그만 실수나 슬립에도 심한 사고로 이어지게 됩니다. 거기에 도로를 점령하고 있는 천이백만에서 천오백만 명의 관중들도 있고 그 중에는 흥이 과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날씨가 있는데요. 비와 우박, 심지어 산악 스테이지에서는 눈까지 내리기도 해 운이 나쁜 날은 낙차하기도 하고 감기까지 걸려 아플 수도 있습니다. 거기에 더운 날에는 내리쬐는 햇살과 열기로 인해 탈수와 열사병에도 조심해야 합니다. 이렇게 뚜르에는 힘든 요소들이 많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요소들 덕분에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스포츠들 중 하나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I'm walking alone, the streets are empty. The only thing I can see is my own silhouette. I'm getting stronger, step by step. The clock is ticking, but there's no time for regrets. I've been flying from town to town, from London to Taiwan. I've been all around the globe trying to protect your soul. We are heroes tonight. We will fly above the sky. We are heroes tonight. Yeah. We are heroes tonight. We will fly above the sky. We are heroes tonight. Yeah.
Night, yeah. Feel like a dynamite, ready to explode right up in the sky. I need you to listen, I need you to hear, and don't show any fear. I've been flying from town to town, from London to Taiwan. I've been all around the globe trying to protect your soul. We are heroes tonight. We will fly above the sky.
결론 일. 세계 최고의 자전거 경주인 뚜르 드 프랑스의 역사와 경기 규칙 등을 살펴보았다. 이. 경기 내적 외적 정보들을 알고 보면 마라톤처럼 지루할 것 같은 뚜르가 정말 재미있고 왜 저렇게 관객들이 열광하는 지도 이해가 된다. 삼. 케이던스 구십 회전 이상으로 이에서 삼십 년간 훈련해야 알프스를 넘을 수 있으며 분당 회전수가 높을수록 근육의 가닥수가 늘어난다. 사. 부드러운 페달링으로 케이던스를 올리는 것이 바람직한 운동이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전거 쿠키는 여러분들의 안전하고 건강한 즐거운 라이딩을 위한 좋은 정보들을 계속 알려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